어.
내가 오 분 전에 도착한 적이 있어갖고 시골을 가는데, 야, 오 분 늦었으면 놓칠 뻔했어.
아.
맞박에서 땀이 부실부실 나더라고. 막 긴장돼서. 그거 놓치면 두 시간을 기다려야 됐, 됐었단 말이야.
저희도 이거 지금 한 시간만 기다려야 돼요, 지금.
맞아요, 맞아요.
이거 놓치면이
예.
그래, 막 허벌하게 가자고. 지금 십오 분 남았지?
네, 이십 분, 아니, 십, 십일 분 남았어요.
십일 분 아슬아슬해. 아슬아슬해.
아, 뛰어야 돼.
그래서 일로 가는 게 빨라. 좀 큰 길로 갔으면 못 타.
아.
음,
일동은 사거리 허벌나게 막혀.
음.
신호 다 걸려. 거기서 날 기가 막히게 만난 거야.
강릉이요.
강, 강원도
네.
네네네.
가서 맛있는 거 먹고 와.
네, 맞아요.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.
날씨 죽인다. 강릉 가갖고 신나게 힐링 좀 하고 와. 힐링. 고기 막 그냥 갈비 좀 뜯고 와. 갈비. 갈비에다 닌게를 꽂고 와. 닌게를 저걸로 꽂아. 처음처럼.
<laughs> 처음 진로는 안 돼요?
닌게를 꽂아 그냥. 어?
진로는 안 돼요?
뭐가?
진로.
링게.
링게 처음처럼 말고 진로는 안 돼요?
닌게. 처음처럼 말고는 저거 있지. 오리지널.
<laughs> 우리 진짜 빨간 거요?
후레쉬.
그러면, 그러면은 고기를 못 먹잖아요.
후레쉬.
빨리 취해서.
그러니까 처음처럼이 제일 나아. 십칠 도밖에 안 되는데. 안 그러면 노란 주전자에다 막걸리 한 병 부어갖고 거기다 캔 사이다를 하나 섞어.
네.
그러면 막걸리 맛 기가 막혀요.
아,
막 식혜 맛나 식혜. 달짝지근한 게 그냥 삼겹살이 술술 씹히지 그냥. 여름에 밥맛 없을 때 막걸리에다가 캔 사이다 하나 섞어가지고 거기다 뽕부리밥 말아 먹으면 끝내줘.
아.
하루 종일 땀도 안 나. 시원해갖고. 모르는 사람들이 여름에 갈증 난다고 생맥주 시원한 거 먹는데 그거 먹고 나면 갈증이 더 나. 야, 확인해봐. 몇 분 남았나? 다 왔어.
팔, 이십 분 차이에요, 저희.
저 이십 분 차예요. 열한 시 이십 분 차.
어, 충분해. 요 신호만, 요 신호가 날 도와줘야 되는데 요거 충분히 타.
다행이다.
한 이 분, 삼 분 정도 지체하더라고.
음,
정지 안 출발 안 해. 어떤 거는 오 분 정도 지체하더라고. 늦는 사람이 있어갖고.
음.
오늘 왜 직장 안 갔어요?
네, 오늘 쉬는 날이에요, 둘 다.
어, 잘 됐다. 아주 그냥 죽여준다. 강. 근데 왜 해필 강릉이야? 강릉이 고향?
아니요, 그냥 어저께 갑자기 정해서 가는 거예요.
아, 그렇지. 갑자기 그렇게 정해고 가는 게 재밌지.
<laughs>
며칠 전부터 계획을 삼아놓으면은, 짜놓으면은 오히려 그게 더 재미가 없어.
맞아요.
계획을 짜놓으면. 번개팅이라고 있잖아. 느닷없이 친구 만나는 거.
네.
그때 먹는 술이 또 맛있거든. 번개팅. 그 여행도 그래. 번개행. 이거 완전히 번개행이네. 천 원짜리 좀 있으면 줘봐.
천 원짜리?
참.
오천 원 있어?
네, 있습니다.
줘. 밑에 꺼버리게. 삼백 원 깎아줬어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오늘 재수 좋다.
그러니까요.
우와.
현금 들고 오길 잘했네.
어, 버, 버스 타게 해줬지. 삼백 원.
<laughs>
지금 도착하면 천 원은 더 나와.
그러니까요.
맞아요.
천 원 깎아준 거야.
감사합니다.
여기서부터 매다 오빠 느낌이 좋으니까.
감사합니다.
<laughs>
둘 다 잘생겨서 깎아주는 거야.
아, 감사합니다.
아, 진짜요?
더럽게 못생겼으면 백 원짜리까지 다 받지.
야. <laughs> 택시비 깎아주신 거 처음 봐. 나, 나 한 번도 이런 적 없어.
나도.
그러니까 인생은 잘생기고 볼 거야.
<laughs>
대우를 받잖아 나한테. 둘 다 잘생겼기 때문에.
아,
사람은 오나가나 인물값을 하는 거야, 그지?
아,
내 눈에 더럽게 못생겼다. 야, 너 십 원짜리까지 다 내놔.
<laughs>
십 원도 안 깎아주지. 언니 오빠는 둘 다 잘생겼기 때문에 확 깎아주는 거야.
아, 진짜 깎았어.
인생 뭐 있어.
감사합니다.
강릉 가면 오늘 좋은 일이 빵빵 터질 거다.
그러게요. 부모님한테 감사해야겠네.
진짜로.
<laughs>
오빠 느낌 아니까.
아, 어제 왔어.
강릉 가면 막
다 왔어?
어.
죽여.
와, 아, 진짜, 진짜 큰일 날 뻔했다.
아,
아, 야, 지옥이다, 지옥. 맞지?
탄다, 탄다. 안녕하세요.
어서오세요.